반갑습니다 여러분, HAO 김진환입니다. 브이로그 보시기 전에 제가 할 얘기가 있어서 좀 켰습니다. 전달사항이 있는데 이번 주 금요일 날 11월 1일 날 벨리에가 더현대 스토어에서 팝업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당일날 1시부터 4시까지 저희 브로큰벨라 재팬 저와 거머님이 상주하면서 저희 품절되었던 브로큰벨라 재팬 콜라보, 벨리의 콜라보 상품을 판매할 예정이에요. 저희가 원래 오프라인 팝업을 예상을 하면서 일부 수량을 이제 빼놨었기 때문에 요번 아마 팝업 스토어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게 마지막 수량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얘기를 조금 하려고 카메라를 켰고, 조금 긴데 재밌는 옷들, 너무 멋진 옷들이 많이 나오니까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사라지겠습니다. 뿅. 아씨. <laughs> 파라블로이드 팝업입니다. 간단히 또 착장하면 옆에 적어드릴게요. 오늘 약간 뭐랄까 미국 느낌 조금 더 섞었어. 파라블로이드 너무 많이 제가 소개해드렸지만 서울 팝업 처음이니까. 모자가 여러분 진짜 기가 막혀요. 이거는 저 처음 보는 모자인데 이거 진짜 멋있음. 데님으로 된 거. 이거랑 이거 둘 다 너무 멋있고, 이 레더로 된 거는 좀 사고 싶어요. 이게 디렉터님이 엄청 열심히 쓰고 다니시는데 이게 진짜 멋있어. 이게 이제 시그니처죠. 이 플랫폼 슈즈가 시그니처인데 원래 이게 조금 플랫폼 때문에 신기 조금 힘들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이번 시에 나온 이런 것들이 기가 막히게 이런 거는 신을 수 있지. 예쁘게 메리제인도 있고, 이 더비가 진짜 사기예요. 이 더비 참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앞쪽에 살짝 round toe 올라오고 하는 게 뭐랄까 섹시한 건 아닌데 그 캐주얼한 거 있어서 엄청 멋낼 수 있는 그런 바이브잖아. 하고 싶습니다. 쉐입 진짜 너무 예쁘고 이 위에 이 toe 부분도 너무 좋고 이 뚫려있는 부분도 딱 그렇게 과하지 않은 메리제인 더비로 신기에 최고인 제품. 너무 멋있어요 이거. 그리고 하나 더 사고 싶은 거, 보타백?
귀엽다 이거.
<laughs> 아, 이거는 보타백은 아니고 그냥 그거네.
이게 가리는.
잘 어울리는데 미니백으로. <laughs> 뭐야 이거는 진짜 얼마일까? 이 색이 진짜 예쁘죠.
아, 너무 괜찮지.
이거는 사고 싶은 느낌. 근데 거머님은 큰 게 더 예쁘대요.
맞아, 저는.
난 작은 게 더 좋아. 그러니까 크로스백 잘 안 매잖아요, 둘 다.
맞아.
근데 이거는 크로스백으로 메고 다녀도 간지 날 것 같은 느낌, 멋있을 것 같아서.
멋있을 것 같아.
어딘데? 아, 있어 임마. <laughs> 그것도 몰라?
새끼야.
<laughs>
하고 막걸리 있는 것도 쿨한데.
그죠?
예, 파리 베이스 브랜드.
그러니까 파리 브랜드인데 막걸리 같이.
<laughs> 막걸리. 예, 함께하는 막걸리.
또 참지 못하고 이 가방 사야 할 것 같아요. 어때? 너무 괜찮죠? 이 가방은 저는 작은 사이즈 살 거예요. 큰 사이즈는 뭔가 내가 매기에 조금 그거 해. 조금 커요, 제가 매기에. 그래서 요 사이즈 사면 딱 될 것 같거든요. 크로스백 살짝 저는 사실 그런 거 있어요. 크로스백 매는 거 약간 너무 boyfriendly해서 <laughs> 잘 안 매는데 요거는 멋있게 멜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가 중요하거든요. 이게 어쨌든 앞에 보이는 데가 여기잖아. 근데 여기가 심플하고 약간 서류 가방 같아.
막걸리네.
직장인 가방 같은데 뒤에 보면 느낌이 너무 좋은 거지. 이거 간다. 모자도 좀 사고 싶은데 이 레더 캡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데 파라블루의 레더 캡이 여기 엄청 낮아요. 그래서 코트 같은 거는 입고 쓱 쓰고 다녀도 사실 그리고 이제 뒷머리가 있으니까 약간 얘 봐봐, 여기 보여요? <laughs>
다른 모자다.
진짜 저는 무조건 작은 사이즈.
너도 이제 가방 한 가방 하잖아.
작은 게 예쁜 것 같아.
큰 거는 좀 저한테 많이 크고 이거 따로 숄더로 매거나 이런 거보다 그냥 저게 큰 건데 저는 저한테 너무 커요.
어디 거울 한번 볼 거야?
이게 색깔이 다르네. 저기,
근데 저는 무조건 사면 저 색깔. 약간 그레이 컬러.
그러니까 저게 예쁜 것 같아.
이거는 너무 우리가 딱 아는 스웨이드 컬러라 좀 더 쉬운 느낌이고 저게 좀 더 어려운 느낌. 그레이색. 감색? 브라운 뭐라? 살짝 이거 나한테 큰 사이즈인데 근데 이게 메리제인인데 사실 메리제인 안쓰럽잖아.
맞아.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보면 사실 요 정도만 보여요. 이게 내가 지금 넓은 거 입고 있어도 요만큼만 보여. 그러니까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사실 남자분들도 그냥 신을 수 있고. 근데 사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그 앞코 쉐입이 사기. 앞에 이렇게 올라와 있는 데 있잖아요. 여기 쉐입이 사기야. 이거.
섹시하다.
섹시해. 근데 막 야하게 섹시한 느낌보다 좀 앙증 섹시, 앙증 섹시, 앙색, 앙색.
앙색?
나 오늘 좀 섹시할지도?
앙색이야, 앙색. 약간 앙색 아니야? 막 대놓고 섹시한 느낌은 아닌데.
응.
레더 캡 샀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거. 요거. 제가 멋있게 쓰려고 노력해 볼 것 같아요. 코트 같은 울 코트, 롱 코트 이런 거에 레더 캡 하나 툭 쓰면 쿨할 것 같아요. 선글라스 끼고. 아, 나오면 돈 쓴다니까. <laughs> 멋있죠?
이런 거 나오죠. 이번에 강정석이 브랜드를 rebranding하면서 여러분 굉장히 이미지도 많이 바뀌고 옷의 그런 구성도 많이 바뀌었는데, 근데 요런 거는 조금 아직 그 이 위에 이런 거는 그 정석님 그 뭐지?
이걸 봐야
그 유니폼 라인 했던 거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그 와이파이 했을 때
그런 느낌이 있네. 남아있네 그 느낌이.
와이파이.
<laughs>
와이파이.
가죽 예쁘다.
레더도 약간 카코트 스타일이고.
음.
근데 아까 옷 잠깐 봤는데 원단감이 되게 그냥 졸라 러함. 후드 이런 것도 니트 후드 막 이런 느낌. 근데 그 코튼인데 워싱 개빡세게 들어간 완전 그 만졌을 때 터치감 완전 얇은 그런 후드던데 다 저런 다이마루류가 티도 그렇고. 좀 손가락 끝이 좀 요염한데요. <laughs> 아까 말한 다이마루류가 이런 느낌 얘기한 거예요. 완전 그냥 빈티지한 원단에 쇼츠, 터틀넥.
이거 봐봐. 완전 이런 느낌이야.
이게 그 다이마루인데 훨씬 더 그거한 다이마루예요. 얇고 러프하고 이런 막 재봉선 이렇게 보이는데 결 보이고 이렇게 멜란지처럼. 후드도 워싱 개빡세게 돌리고 립 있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밑단 립이나 이런 소매립 없이 완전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이런 느낌 후드. 이제 스트라이프 팬츠가 좀 뭐랄까 조금 더 이 강정석 브랜드의 그런 속성? 원래 보여주던 것들이 좀 더 남아있는 느낌. 안감 밑으로 더 뺀 거잖아요 이거. 빼서 이런 식으로. 요것도 근데 레귤러예요 핏이. 와이드하지 않아. 아니 이것도 멋있네.
성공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컬러가 토트가. 이쪽으로 매는 거구나 컬러를.
근데 반대쪽으로도 만들 수도 있고 해서
근데 빼가지고. 이거 멋있다 가방.
어, 멋있다.
오늘 우리 오늘 이 컬러 스웨이드 많이 보네. 멋있는데요 가방?
솔트레이지로 해서 양면으로 좀 할 수 있게
이것도 그럼 같이 주는구나.
벨트 너무 멋있더라.
이거 그냥 이거 꽂는 거예요. 이건 이것도 완전 클래식이잖아 사실.
돌리는 식으로 해서
이거 본인이 꽂는 거예요 그러면.
어, 진짜?
그러니까 뒤집어서 해서 고정시킬 때 이렇게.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이거 같이 주는 거지. 그리고 어쨌든 이런 다이마루류들은 계속 그 강정석에서 뭔가 봐왔었던 아이템 느낌이고, 내가 보기에는 저쪽 테일러랑 직기류가 조금 저쪽이 이제 많이 리뉴얼된 느낌. 이쪽이 많이 리뉴얼된 느낌이에요, 이쪽이.
그냥
블레이저가 진짜 멋있네.
이런 것까지 하는 게 쉽지 않은데.
이거 코듀로이 싸는 거? 옷걸이.
근데 여기 로고까지 다.
오, 그렇네? 로고도 있네?
이제 얼마예요?
네, 진짜 비싸요.
아, 비싸야지 이거는.
89만 원.
아, 이건 비싸야지.
이건 만드는 게 너무 어려워서 이태리 그 느낌으로 해서 엄청 이렇게 몸이 크고 이태리 남자처럼 숏하게 나오고 라펠이 크거든요.
그쵸.
근데 저희는 영국식으로 만들고 싶어서 라펠을 줄이고 이 그 돛담배 포켓도 이렇게 올라가는 좀 가한 형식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적당하게 올라가는 느낌으로.
어때요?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게 울이 아니라서 그냥 이런 거 입을 때도 그냥 툭 걸치기에 멋이 괜찮죠? 그냥 그 험한 느낌이 좀 나네.
어, 좀 험해 보여요, 지금.
맞죠?
험하다는 게 뭐예요?
그냥 뭐 좀 괴팍해 보여.
방패 같은.
개인적으로 이 가죽.
한번 입어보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제가 한번 입어보긴 했거든요. 이거 안 나오게 찍을게. 걱정 마요.
니 모자이크 한다고 해놓고 씨.
모자이크 했잖아요.
개빡같이 해놨어.
<laughs>
나 그거 보면서 한숨 몇 번 쉬었는지 모르겠어.
그냥 카코트 기본적인
카코트. 아, 확실히 형이
크지 근데 나한테.
베를린이다.
핏이 좋아.
이게 좀 미디움이에요.
아니 너 얼굴 찍지 마.
안 찍어, 안 찍어.
모자이크 그렇게 할 거면.
<laughs> 안 찍는다니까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몸 모자이크.
<laughs> 진짜 한 번도 안 나왔어요.
그거 재밌겠는데?
아니, 잘 어울린다. 뒷모습 찍어도 되잖아. 멋있네.
멋있다. 피곤해 보이시는데.
<laughs> 요런 숄더로면 요런 바이브네. 이런 거 너무 멋있는데? 카라 없는 게 좋다. 코퍼킬은 참 한결같은 브랜드. 근데 이제는 좀 그 코퍼킬 색깔이 좀 많이 생겼어요. 코스버킬 옷 같다라는 것들이 있어. 아니, 이런 거 멋있지 않아요?
뭐? 오, 뭐야 이거?
레더.
이야,
약간 라운드보다는 이제 좀 사선 느낌이고, 이렇게 끝에 립 이렇게 있고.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신기하다.
이거 한 번만 입어봐야겠다. 이 레더들 입어보는 게 왜 이렇게 근데 이러다 레더쟁이가 되겠어.
쟤 이것도 멋있는 것 같은데?
잘 어울릴 것 같네.
음, 음.
트리밍 있고 이거는 그러니까 코퍼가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완전 막 하드한 패브릭만 쓰고 막 이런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이런 거 코트나 이런 것도 잘 나와요. 근데 거기에 이제 이런 절개나 trimming 포인트 같은 걸로 그 코퍼 그걸 넣는 거지. 코퍼의 약간 그런 색깔들을 이런 느낌인데. 아, 근데 멋있다. 아, 근데 입었을 때 그게 터프한 느낌은 아니네. 좀 유한 느낌이다 진짜로. 소매 좀 길고 이런 스타일이어도 좀 유하네 이게 아이템이. 아, 이거 멋있네 가죽. 오늘 입은 룩에도 괜찮은데? 오! 목걸이 박았어. 컬러도 돼 있나요 명칭이? 그레이로 돼 있어요. 아, 이거 진짜 멋있다. 이건 약간 artisan 느낌인데 거기에 좀 더 이렇게 섞여 들어가 있는, 현대 그 섞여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이네요. 아, 이거 진짜 멋있네요.
너의 입장에서 낯선 사람들이 많은 쇼핑몰.
아니 아크네 이거 청자켓 완전 클래식하고 멋있다 진짜.
제 데님 trucker 저 멋있는 거 하나 사고 싶어요.
이거 너무 멋있는데.
뭔가 근데 유럽 맛 말고 일본 맛.
그리고 제가 이거 돌려봤는데 뒤에 그 아크네 가죽 탭 없어서 좋아.
<laughs> 멋있어.
아니 이거 데님 너무 멋있다. 그쵸? 살짝 이 팔 쪽에 워싱이 살짝 빡센 감은 있거든요.
아, 이거 야, 부동산은 너 얼마야 보통으로?
근데 이런 건 약간 그 느낌이지. 우리 아크네에서 워싱 이렇게 한 느낌 이 아래 보여주는 느낌이고, 몸판 이런 데는 너무 좋다.
그거 뭐야?
핏도 작게 나왔어.
아, 아니, 야 문세야, 그 오라리 다 품절 나던데?
너무 멋있는데? 오늘 온 목적, 예전에 오더했던 마리아노 가디건 찾으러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더 진짜 잘했죠? 이게 스몰 사이즈거든요. 딱 제가 원하던 핏이에요.
아, 근데 잠깐만, 아 잠깐만, 보자.
너무나 원하던 핏. 이거 인기 진짜 많다며. 들어오면 다 품절이라며. 하지만 저는 미리 오더해놨기 때문에, 아, 진짜 마음에 든다 가디건.
그러니까 이걸 내가 편하게 입을 수 있냐 없냐가
아가일이 이번 시즌에까지, 그냥 다음 시즌은 예쁜데 좀 많은데 이번 시즌은 예쁜데 작았거든요. 근데 이번 시즌에 먼저 입을 수 있게 이 마리아노 가디건을 제가 이렇게 입게 됐습니다. 코트는 진짜 멋있는데?
근데 터치가 되게 하드하고 그런 게 없잖아. 아까 너가 입었던 로로피아나랑 완전 반대지.
그렇죠. 그러니까 좀
나는 그런 거 좋아.
No one ever knows where we're heading, where the story goes. You just gotta hold on to your path. Walk.
아모멘토 가고 있습니다. 사바모멘토 아니고 아모멘토. 한남점 FW 2차 delivery가 있다고 해서. 예쁘겠다 비니. 아, 여자분들이랑 다르지.
아, 여성분들 하면 너무 사랑스럽겠죠.
여자분들은 다르지. 비니.
비니도 괜찮.
어, 잘 어울리는데?
좋은데?
근데 입에 뭐가 많이 들어간다. <laughs> 입에. 아, 잘 어울리는데?
이건 좋다. 좀 더 적었어야겠다. 이게 이런 퍼빈이 쉽지 않은데 이거 예쁘네.
아니, 이런 한국 패딩이
소재감이. 저 머리 볼래요, 여러분? 근데 생각보다 단정하네, 머리가. 머리가 왜 단정하지?
이제 이따가 입어봐야 되겠다.
아, 이거는 모자 벗고 입어야 돼.
괜찮은데?
모자 벗으니까 확 괜찮죠? 아, 멋있네. 이건 진짜 멋있네요. 아, 아니, 싹 다 쉘 이거 들어가 있구나. 안감까지.
패딩 지겨우면 그건 괜찮죠.
가격이. 그죠. 그러니까 puffer 패딩 너무 남자분들 디자인 없는 패딩들이 많으니까 이거 올릴 수 있나? 올려서 이렇게 입어도 멋있을 것 같은데. 내가 올려서.
코트 한번 입어주세요.
이 형태가 약간 원래 여자분들 그 어깨 shoulder round 들어가는 이렇게 감기는 코트인데 남자 사이즈로 나왔대요. 근데 사실 이제 아모멘토 아니면은 좀 찾아보기 힘든 코트긴 하죠, 이런 거는. 아, 이렇게 입으니까 멋있네. 아예 잠가서. 요 느낌이 좋은데요? 잠근 느낌.
멋있는데?
그러니까 사실 이게 쉬운 디테일이 아니라서 이거를 이제 입으시는 분들은 아예 그러니까 허리까지 제가 생각했을 땐 묶어서 입는 게 더 멋있어요. 아예 그러니까 여기 그 핏감이랑 여기 핏감이랑 그러니까 의도된 게 있으니까 그렇게 해야지.
바지 근데 이 주머니가 아, 터야 돼?
아, 이거 터야 돼, 터야 돼. 아, 터야 돼. 막혀 있는 거야. No tuck에 근데 벨트 loop가 없네 이거는.
네. 그러니까 편하게 입는 바지.
아, 뒤에 밴딩이니까 약간 울로 된 라운지 팬츠 같은 느낌이네요.
그쵸. 너무 괜찮은데?
그리고 요런 데도 사실 버튼 다 밖에 안 보이게 미니멀하게, 털이 막, 미니멀하게 다 가려져 있고.
아, 좋아요.
완전 그러니까 힘 뺀 바지인데 소재감은 힘 있는 느낌.
음. 아, 너무 좋아.
코트 같은 거 밑에 입으면 진짜 멋있겠다. 지금 요런
그리고 요게 비밀인데 밑단에 또 스토퍼가 이렇게 있어요.
뭐가 있어?
그래서 완전 좀 sweat 같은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다는 대박 사건.
라운지 팬츠가 거의 다 이제 sweat이고, 근데 저거는 완전 울이거든요. 울인데 울 팬츠, 그러니까 거머님 최근에 그 발렌시아가 캐시미어 팬츠죠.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의 trouser인데 이거 컬러가 너무 잘 나와요.
너무 멋있죠.
이거는 이게 one pick 나옴.
바로 이거 바로 one pick.
<laughs> One pick 나옴. 바지 너무 잘 나왔다. 멋있는 분들이 찾으면 아이템인 것 같아요. 뭔가 좀 더 디자인성이 다 들어가 있고 더 훨씬. 그리고 사실 남자들 FW에서 찾기 힘든 제품들이 많아요. 다른 브랜드에서 사실 안 만들고 못 만드는 것들. 되게 그 겨울 느낌도 강하고 어깨가 raglan이고 이거는 어깨가 raglan이고 뭐 이건 취향 차이니까.
약간 그냥 레더 자켓 같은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일반적인 숄더거든요.
거 안에
근데 저는 raglan이 좀 안 어울려요. 이걸 입어볼게요. 이거에다가, 아, 나 딱 생각났어. 이거에다가 여러분 아까 그거 어딨죠? 이 팬츠를 입어. 그 다음에 이런 비니를 쓰는 거지.
오.
그러면 이제 진짜 멋있지 않을까?
그러면 이제 딱 아무면
여기에다가 이 팬츠를 입어요. 저 여기 옆에 서주세요.
네.
제가 합성할게요.
네.
네, 이렇게 하고 밑에 그냥 이런 것도 좋고 아니면 약간 겨울 신발 어그 이런 거 딱 신으면 멋있겠네. 아, 이 코트 진짜 멋있다. 너무 좋은데 이거 코트. 제가 큰 사이즈인 것 같은데 하나 작은 거 입으면 진짜 핏 더 예쁘네. 너무 그런 단정한 boyfriend look 느낌 아니라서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이런 걸 위에다가 이렇게 밑에 신고 있어도 이 비니 딱 소재감 딱 떠주고 여기서 약간 허리 묶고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세워주고, 이거 세워주는 게 포인트네.
이거 멋있네요.
세워주고 이런 거 딱 주머니에 손 넣고. 요새 또 남자분들 큰 백 많이 매잖아요. 마고백 비슷한 거.
네.
그 더러 마고백 있잖아요.
네.
엄청 큰 거.
그게 어디서 비슷하게 나와?
그 자라에서 완전 거의 스웨이드 비슷하게 나는데.
아, 진짜? 아, 이 숄더?
네, 그러니까 그런 거 딱 메고 다니는 거지.
어.
멋있잖아. 파리 느낌. 잠깐만. 아까 이게 그 검은색 입고 있는 팬츠 블랙 버전이에요.
네.
근데 블랙 버전도 저는 아까는 못 보고 얘기한 건데 확실히 이 울 소재감 때문에 뭐 그 느낌은 있네요.
우리가 평소에 잘 안 하는 어려운 느낌이란 말이지. 진짜 멋진 좀 멋진 옷들이 아우터 같은 경우는 확실히 그 나 아모멘토야가 진한데 이런 아모멘토 웨어라던가 팬츠 같은 경우는
그 울 소재감 때문에 확실히 팬츠하고 아예 다른 느낌이긴 하네. 요거는 진짜 인기 많겠다. 사실 블랙, 사실 저거 아무리 제가 예쁘다 예쁘다 해도 이 소재감 마음에 들고 뭔가 라운지 팬츠 연출해서 편하게 입으시는 분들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거의 블랙을 더 많이 가실 것 같은데.
오히려 우리가 좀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을 법한 옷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브이넥 요것도 컬러
제가 아까 아이템 진짜 다양하다고 얘기한 게 그러니까 요런 소재들도 있어요.
네.
요런 컬러감이랑 요런 소재.
그래서 시어링
제가 아까 뭐 인기 많다고 했던 요런 소재들.
아니 그 시어링 셔츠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엄청 그
요건 어쨌든 이제 나일론 쪽으로 가는 요런 느낌이니까. 근데 거기에 또 아까 보여드린 울 팬츠랑 이런 완전 완전 퍼지한 완전 겨울 소재.
밀리터리나 항공정장 근데 이제 소재가 되게 이제 아무멘토 완전 뭐라 그러지, 내창이 여기다가 또 시어링으로 보면은
근데 확실히 아무래도 빠른 게 제가 라운지 팬츠, 라운지 팬츠 얘기를 뭐 했는데 뭐 저는 제 개인 의견이지만 확실히 그 아모멘토 특유의 그 코지함이 있어요.
느낌이 있는 feminine한 느낌이
아모멘토는 제가 옛날부터 아모멘토 찍었을 때 맨날 말했는데 특유의 그 잔잔하고 코지한 바이브가 있거든요.
보면은 이제 컬러나 이런 옷이 약간
근데 그 베이스를 깔아놓고 아이템을 만드니까 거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뭐 소재감을 어떻게 써서 뭐 라운지 팬츠를 만들고 그러니까 다양하게 만들 수 있는 그 가지고 있는 딱 관통하는 아이덴티티가 있다는 거죠.
컬러가 좀 menswear 느낌인데 이런 우리나라의 이런 포인트들이 무먼트가
아, 이것도 근데 요거 레글런도 느낌이 있네요. 그러니까 그레이 코트가 진짜 멋있는데 입기 힘들거든 사실은. 근데 이제 그레이 코트 입을 때 어떻게 입어야 되냐, 일부러 좀 오버해야 돼요.
너 레글런 코트래.
뭔가 핏감도 그렇고 기장감 같은 것들도 그렇고 일부러 오버해서 입으면 의도해서 입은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 그렇게 입으셔야 되는데 그렇게 입기에 좋은 코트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코트들이 다 좋네 이번에.
있을까? 이것도 세우게 돼 있는데 요거는 세우는 것보다 카라 눕힌 게 저는 더 좋고, 그리고 왜냐면 저건 허리 벨트가 있고 뭐야 세우고 막 할 수 있으니까. 얘는 사실 히든이고 아까랑 좀 달라요, 코트랑. 얘는 여기 앞에 다 버튼 히든이고 그 허리도 이제 뭐 묶는 거나 이런 거 없으니까 세우는 거보다 오히려 이렇게 그냥 눕혔을 때 훨씬 자연스러운 느낌.
소재도 좀 더 부드럽고.
여자 거, 이게 남자 거.
이게 남자 거.
근데 대다수의 남자분들의 픽은 사실 이쪽이고요. 저 같은 사람의 픽은 오른쪽이죠.
이거보다 더 과감한 게 있으시잖아요, 실제로.
아, 그렇죠. 아, 릭 오웬스. 근데 이거가 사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 알파카 이게 엄청 그 소재가 웜하잖아요. 이런 웜한 소재는 사실 조금 크게 입는 게 훨씬 더 그 따뜻한 느낌도 있고,
좋은데?
그러니까 귀여운데 그 귀여운 게 사실 그 귀여움이 아니에요. 귀여운데? 대리님이 쏜다.
음.
응.
와, 미쳤다. <laughs> 와, 미쳤다.
확실히 방송감이 살아있지 않아?
아니, 어떻게 영표지, 근데?
소리가 안 들어가긴 하네. 이거 데님 엄청 멋있다. 이거, 아니 이거 봐봐. 약간 샌드 워싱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진짜 룩북도 잘해, 옷도 잘해, 비주얼도 잘.
패딩 좋은데? 그러니까 경량인데 색감이나 이런 것도 그렇고요 여러분. 로고 여기 있어, 여기 손목에. 그리고 얘도 화이트 컬러 있는 게 사기. 이거 멋있다. 이게 스몰 사이즈인데 스몰이 딱이에요. 그 레귤러하게 입기 완전 가볍게 쿨한 느낌. 좋은데?
아, 잘 어울려.
<laughs>
흰색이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아니 좋다. 아니 멋있는데? 아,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리죠?
나이스니스 같아.
겁나 멋있어.
그 맛이네. 약간 이 스티치 나와 있는 것도 그렇고 약간 오가닉한 원단 이런 뭐 코튼 원단 딱 빈티지한 코튼 원단 쓴 것도 그렇고 챙도 딱 짧고 아 멋있네.
멋있어.
비니 너무 귀엽지 않아요? 나는 이거 비니
한번 써주세요.
뒤가 어떤지 몰라요.
아, 좋아. 멋있어. 잘 어울리는데?
아니 비니 좋다.
예, 아, 진짜 멋있어.
파키스 멋있다. 이거 멋있죠? 진짜 핵 기본 sweat인데 안 보이는데 워싱이 진짜 은은하게 잘 들어간 그 멋있는 sweat 느낌이에요. 아니 여러분, 케이터링 맛있어요. 누오바 이탈리아. 이 샌드위치 진짜 맛있네. 이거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거는 사실 함준수가 입어야 돼. 이거는 함준수가 입어야 잘 어울리는 컬러고.
잘 어울리는데.
좋네.
준수야, 너 이거 입어봐. 이거 너 컬러야. 어, 맞지? <laughs> 그런 애를. <laughs> 함준수 컬러야. 아, 근데 경량들이 잘 나왔다. 아까 디엘도 그렇고 요거 카키스도 그렇고. 이건 진짜 멋있네. 여러분, 이게 원단 소재감이 진짜 좋아요. 근데 카키스라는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저는 특유의 그 무거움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런 컬러를 쓰고 하면서도 그 특유의 무거움이 죽지 않는 게 멋있네요. 이거 패딩 멋있다.
이제 저녁 먹으러 어디 가죠? 정해졌나요?
곱창.
곱창?
곱창이 소주. 오늘 함준 소주 먹는 날.